LH 대구 경북지역본부는 이십구일 경북장애인체육회를 맞아 경북장애인 선수 훈련용품 전달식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이재용 LH 대구 경북지역본부장, 전종근 경북장애인체육회 사무처장, 추영경 경북장애인 양궁협회장을 비롯해 경북장애인 양궁팀 및 장애인 육상 실업팀 감독, 선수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시월 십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육 일간 울산에서 개최되는 제사십이 회 전국장애인 체육대회를 앞두고 출전하는 경북장애인 선수단 격려와 함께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을 위해 엘에이치에서 훈련 피복을 지원하게 됐습니다. LH 대구 경북지역본부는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경북장애인체육회와 함께 장애인 체육활동 활성화를 위해 장애인 가족 스포츠 경기 관람, 장애인 걷기대회 지원 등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따뜻한 동반자로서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LH 대구 경북지역본부 이재용 본부장은 장애인 선수들의 보다 나은 훈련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앞으로도 다양한 장애인 체육활동 공유를 통해 장애인 체육이 더욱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장애인체육회 전종근 사무처장은 평소 장애인 체육에 대한 많은 관심과 협조를 해주시는 LH 대구 경북지역본부에 감사드린다며 앞으로 장애인 체육 육성 및 지역 장애인 체육 발전을 위해 다양한 시책을 모색해 추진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은결이었습니다.